저녁은 오랜만에 순대 갑니다. 순대와 내장에 소주한잔. 순수한 남자가 먹는 순소. 순한 소는 아니겠죠? 식었습니다. 저는 이미 자동으로 가면 내장만이. 야, 씨, 오소리 나중에 먹어야지. 청양고추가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 있는 대로 먹는 거예요, 그냥. 다 그런 거겠죠? 순대는 쌈장. 당근이지. 순대의 쌈장은 당근이지. 1인분은 이 정도면 다른 데서 한 2인분 될 거야, 아마. 2인분 가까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내장 이렇게 많이 주는 데는 본 적이 없어요. 간 몇 쪼가리 주더라고요. 간 때문이야, 간 땜삼이야. 이번에는 파김치까지 올려서 도레미파 솔파. Yes, baby. 파김치. 파김치. 쪽파 비쌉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쪽팔립니다. 세팅을 해놓고 이렇게 술을 따는 거예요. 양이 어마어마해서 이제 양떼 목장은 이번에는 안 가면 되겠습니다. 호박을 했어, 호박. 호박가 좀 맛은 좀 딸리는데 식감은 괜찮습니다. 허파가 싫으면 헛솔로 가세요, 헛솔. 그러다가 이제 호각이 노래 부르는 거겠죠?
간이 없는데. 간 때문이야. 간 땜삼이야. 이게 뭐 이거 들어보냐? 예, 품질은 매일매일 컨디션이 다르다고 합니다. Very soft. 아, 오늘 쉬어야 되는데. 아, 미쳤나봐. 미쳤나봐, 쏠쳤나봐, 레쳤나봐. 미쳤어, 줘. 이번엔, 아씨, 김치가 비슷해가지고 뭐가 뭔지 섞어가지고. 이번엔 알타리 김치. 로타리로 가십시오. 아, 양파라도 있어도 다행이다. 청양고추가 없습니다. 어디 가냐면 충남 청양 갔어요. 집 나갔어요. 고향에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뭐 어쩔 수 있나? 청양고추도 고향 가야지. 짜자잔. 아, 간이 부드럽다. 과음은 금물입니다. 정량만 드세요. 와, 씨. 마늘 있으시면 마늘을 썰려다 귀찮아가지고.
1인분에 미라클이다, 미라클. 그러다 밀면 안 돼요. 그 밀면 먹다가 이제 쌀면 먹을 수도 있어요. 밀면 안 돼, 쫄면 안 돼, 그럼 뭐가 돼? 뭐가 아무것도 안 돼. 아, 파김치 진짜 예술이야. 항상 탐구를 해보세요, 주변. 맛집보다도 가성비를 찾아봐요. 그래도 여기 이제 맨 처음에 갈 때는 저런 데다가 이거 뭐 만들었을까 했는데 고깃집에 한 번은 가봐야 돼. TV 좀 봐야겠습니다. 아, 졸기 없다.